샌디 같은 경우에 주소를 옮긴대요. 원래는 프레라고 샌디 엄마 집에 되어 있었죠. 근데 이제 여기 나노이로 이름을 옮기려고 해요. 왜냐하면 곧 있으면 학교도 가야 하고 하면 우리나라로 치면 주민등록 등본이라고 해야 하나? 거주지를 변경을 해가지고 좀 학교 다닐 때도 그쵸, 또 같은 동네 주민이어야지 또 학교 다닐 수 있으니까 이제 여기 나노이에 정착을 하려나 봐요. 샌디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엄마 아빠 밑에 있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하는데 처형만의 사정이 있으니까요. 그쵸? 뭐 이모랑 미호 밑에 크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근데 저보고 맨날 아빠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고민이에요. 이거를 계속 아빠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이모부라고 해야 할지 그런 것도 좀 고민이긴 하죠. 샌디 잘 먹네. 그래도 여기 가족들도 많고 저랑 오일이도 있고 여기서 크는 것도 오히려 더 행복할 수도 있다. 오일이도 이렇게 컸는데, 오일이도 할머니 밑에서 컸는데 뭐 잘 컸으니까 샌디라고 못 클 건 없죠.
ตัวนั่นแหละ
태국 신기하죠? 귀엽죠? 요런 데에 음료수 담아와요. 여기 안에 봉지 있거든요. 봉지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쪽쪽 빨아먹어요.
นั่งเฝ้าไปครึ่งชั่วโมงแล้วนะ เอาช นชน อ่ะดูดเลยช นแล้วก็ต้องดูด
촌, 자, 촌, 촌, <laughs> 촌, 자, 촌. 지금 그러면 이제 샌디 나노에 사는 거야, 계속? 학교 다니고? 내가 두리안도 많이 사줄게. 람꺼.
엄마, 인.
아니, 밥 먹어. 그래, 밥부터. 나 이거 빵 줬다고 혼나겠다. <laughs> 샌디 뭐해요, 옆에서? 샌디 이렇게 보니까 샌디 엄청 크다. 샌디야, 여기 올라가면 안 돼, 여기. 여기 올라가면, 신발 신고 올라가면 더러워요, 봐요. 아빠 혼내요? 아빠가 뗐지? 오호, 이거 혼내는 거예요? 뗐지? 가위바위보 빠빠. <laughs> 샌디 같은 경우에는 미호 친언니의 딸이죠. 연년생으로 오빠가 하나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맞벌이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같이 사시는 시어머니께서 돌봐주셨어요. 샌디가 이제 3개월까지 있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대요. 3개월 있다가 이게 시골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벌써 2년 동안 있었죠. 근데 왜 3개월이냐면 태국 같은 경우에는 3개월까지 출산 휴가가 가능해요. 그래서 3개월 이후에는 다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샌디 친할머니께서도 이제 둘이 키우기는 좀 감당이 안 되신다고 해가지고요. 힘드시다고 하셔서 시골에 이렇게 맡겨가지고 시골 생활 하고 있고 저희 파고티비에도 톡톡한 감초 역할을 하고 있죠. 미호랑 이제 이모 가족분들이 또 잘 키우고 있고요. 또 저희도 요즘에 장모님이랑 또 오일이랑 저도 이제 뭐 샌디랑 놀아준다고 또 정신이 없죠. 얼라들 체력이 왜 이렇게 좋은지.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샌디는. 아무튼 샌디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막 미호 딸이냐 이렇게 설명을 좀 했는데 원래 시골 온 지는 좀 오래됐었죠. 근데 지금 이제 막 뛰어다니고 궁금증이 많은 나이 시기라 가지고요. 막 저희 방송할 때나 촬영할 때 많이 쫓아와 가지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왔어? 이제 민 가족 왔대요. 샌디야, 오빠 왔다. 오빠. 엄마 아빠 왔다. Hello 민 hello. Hello 암도 hello. 수아 처음 보지 민. 샌디야 엄마다. 엄마 왔다. 사띠. 아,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어. 엄마 왔다. 엄마. <laughs> 샌디는 부끄럽지? 쿤메 우리 엄마한테 고기 더 있다고 해. 샌디 오빠다. <laughs> 그 또 하루 지나면 또 괜찮아요. 또 같이 자고.
เซนดี้นะโอป้าหลังอยากเล่นด้วยนะ
찍너. 샌디 오빠랑 놀고 싶어하다.
โอป้าตาลาไข่เยอะๆอันนี้ปืนมันได้คืนแล้วมันวิ่งมาคืนแล้วแล้วสั้นให้หน่อย
촉티 hello. สวัสดี สวัสดี <laughs> ไปไหนไปไหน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가족들이 다 온 거는. 촉티 สนุกไหม สนุก รถสวยสีแดง 부릉부릉. 조심해. 괜찮아? 조심해. 저기요. 왜 여기 앉아 있어요? 빨리 일어나요. 빨리 들어가세요, 집에. 저기 아가씨. <laughs> 가족들이랑 같이 있으면 더 좋긴 하겠다. 그쵸? 오빠도 그렇고 촉띠도 그렇고 동생이 있으면 더 재밌게 놀고 샌디도 오빠랑 같이 놀면 그쵸, 훨씬 재밌게 노는 모습 보니깐요. 시골에 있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여유가 되면 또 다 시골에 오든지 샌디가 가든지 다 같이 있는 것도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샌디가 이렇게 잘 노는 아이인지는 몰랐다. 저도 나름 놀아준다고 했는데 이 정도로는 안 놀거든요. 확실히 어린아이들끼리 놀아야지 또 제대로 노는 거네. <laughs> 머리 괜찮아요. <laughs> 샌디, 아이팀, 아이팀, 팀, 팀. <laughs> 촉띠 많이. 오이라 오늘 내가 사준다. 지금 촉띠랑 샌디 신났다.
นี่นะคะไม่เอาอันนี้
วิตามินซี
이제 샌디 가족들이 집으로 돌아갔죠. 확실히 가족들이 많으면 또 북적북적 거릴수록 좋긴 좋네요. 아무튼 샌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기서 학교를 다 다닐 것 같아요. 여기서 학교를 다니고 솔직히 저도 옆에서 며칠간 봤는데 친오빠도 오고 하니깐요. 같이 뛰어놀고 엄청 보기 좋던데 좀 아쉽긴 하죠. 샌디 같은 경우에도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또 그래도 시골 가족분들 또 행복하게 같이 잘 지내고 하면 또 우리 샌디도 잘 행복하게 이쁘게 잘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하고 있어 혼자서? 심심하지? 이모부랑 놀까? 자, 빵! 짜자잔. 도시빵이다, 도시빵. 암, 자, 암. 암. 안 먹어? 샌디 먹방 유튜브 하면 되겠다. 먹는 거 진짜 복스럽게 잘 먹어. 이게 로띠 사이마이라고요. 태국에 있는 도시 중에 아유타야에서 되게 유명한 거거든요. 오늘 시내에서 이거 팔길래요. 세 봉지에 100바트 하길래 3개 샀는데 또 샌디 가족 하나 또 챙겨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샌디야.
ว้าวเอาไหมขอบคุณค่ะก่อน
샌디야, 자, 먹자.
เอาไปให้ยายไปเอาไปให้ยายไป ให้ยายกับตานุ่นไป เอาไปเก็บที่บ้านก่อนไป นู่นยาย อยู่หลัง บ้านนู่น
하이야이. 응. 하이야이. 빨. 야, 유티나이.
นี่นี่นี่พี่แสน ยายอยู่นี่ ยายอยู่นี่ยายอยู่นี่ นี่นี่นี่นี่
니니니. 야이, 야이. 야, 유니. 하이야이.
ยายได้แล้วเลยของหวานอีกแล้ว
야이, 탐하이 너이 캅. 할머니한테 만들어 달라고요. 이거 혼자 먹기 힘들다. 설탕이에요, 설탕. 설탕을 이렇게 밀가루에 싸서 먹는데, 어우, 진짜 맛있습니다.
เปิดทันเถอะ เอาเลย
แกะเอา
예.
กัดเลยกัดเลย จะโดนตี ไม่เอา
아빠 낀.
ป้ากินแล้ว อร่อย กินเลย
알로이마.
เอาไปหมดเลยของตัวชุดหนึ่ง จะห่อเพื่อใส่ชุดหนึ่ง
ไม่ต้องยุ่งไม่ต้องยุ่งไปหา
ทักก็
샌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생방송에서는 말을 많이 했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소도 옮겼고 여기서 이제 계속 할머니 밑에서 클 것 같아요. 오일이도 옛날에 할머니 밑에서 컸죠? 그래서 보면 오일이 이모가 샌디 되게 많이 챙겨줘요. 옆집이라기보다는 거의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거예요. 잠자는 거 빼면은 같은 생활권이라 가지고요. 저희도 많이 샌디 돌봐주고 하죠. 샌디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안타까울 수도 있는데요. 저는 오히려 시골에서 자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넓은 공간에서 더 많은 동네 분들과 가족분들 사랑받고 지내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뭐 부모님 밑에서 크는 게 뭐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뭐 상황이 또 안 되니까 또 어떡하겠어요. 저희 가족도 많이 챙겨주고 다른 가족들도 많이 챙겨주니까요. 우리 샌디 같은 경우에도 이쁘게 건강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미호도 뭐 워낙 잘 해주니까 미호가 엄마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죠. 기저귀 뭐 우유 이런 것도 다 사주고 대단합니다 보면. <laughs> 샌디 같은 경우에도 곧 있으면 학교 가니까요. 학교 가니까 좀 이모 가족분들도 좀 상황이 여유가 좀 생기지 않을까. 농사일도 좀 집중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샌디가 보면 책을 엄청 좋아해요. 오일이처럼 책을 좋아하는 것 같아. 맨날 오일이 책 훔치고 하거든요.
내 책 스문 건 훔쳤어.
어디 있어 그거?
지금 자기 집 있어. <laughs> 다 가지고 갔어.
책을 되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공부도 잘할 것 같아. 오일이가 이제 시골에서 친구 없이 또 책만 읽고 해서 공부 잘했거든요. <laughs> 샌디도 좀 빨리 수아가 커가지고 같이 재미나게 놀아야지. 수아야, 샌디 언니랑 재밌게 놀자.
네.
샌디도 우리 수아랑 재밌게 잘 살자 여기서. <laughs> 빨리 빨리.
네. 마마 ให้ออยเช็ดก่อน ให้ออยเช็ดก่อน ของ พูดแน่
<laughs> 자, 아빠가 해줄까? 자, 샌디, 샌디. 시원해. 좋아, 좋아. 자, 샌디도 한번 해볼까? 자, 자, 많이.
ระวังระวังเสานะ
알았어, 하기 싫어. <laughs> 무서워. 코딱지가 귀신보다 무서운 샌디. <laughs> 뗐지? 보. <laughs> 가위바위보.